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석입니다. 사월 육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어, 아시는 것처럼 간밤에 뉴욕 시장은 삼 대 지수가 모두, 어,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이 일 점 육칠 퍼센트 제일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다우 이런 순서대로, 어, 삼 대 지수가 모두, 어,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특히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보였고, 에스앤피 오백이나 다우도, 어, 새로운 고점을 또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미국 시장의 상승 배경에는 역시 그 삼월의 신규 고용 수치가 나왔는데 이게 구십일만 육천 건이에요. 그러니까, 에, 지난해 팔월 이후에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업률도 육 점 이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경기가 좋아지는 거를 이런 지표로서 확인할 수 있었다. 이런 거고, 또 아이에스엠 서비스 피엠아이 지수 이것도, 어, 육십삼 점 칠, 예, 삼월에. 그래서 그 이월 달에 오십오 점 삼보다 이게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이제 호황이라고 보는 거죠. 이제 그런 게 있어서 십 년 만기 국채 금리가 조금 올-, 올랐어요. 일 점 칠이 퍼센트로. 그렇게 됐지만 더 이상 이제 금리 변화가 시장에 영향을 크게는 못 주는 그런 상황으로 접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예, 그런데 이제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봄은 봄인데, 예, 아직 봄은 아닌 것 같다. 아, 음, 그 말씀드렸듯이 이 뉴욕과 서울의 그 봄의 온도차는 조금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간밤에 뉴욕 시장이 좋으니까 굉장히 적극적으로 매수에 나섰어요. 그래서 코스피는 상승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이천, 아, 삼천백삼십구 포인트도 터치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 코스피에서 기관하고 개인이 계속해서, 어, 매도에 나섬으로 해서 지수가 밀렸죠. 그래서 한때는 삼천백십까지 이제 후퇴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고, 오후 들면서는 외국인들이 조금 이제 사는 강도를 높였고, 또 개인들도 한때는, 어, 매수를 잠깐 돌았었어요. 그래서 이 매도 폭을 좀 축소시키면서 조금 지수는 이제 상승 반전을 해서 오늘은 이제 삼천백이십칠 점 영팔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코스닥이, 아니, 코스피가, 코스닥은 오늘 이제 외국인들이 팔고 기관이 팔고 개인만 이천팔십칠억을 샀어요. 음, 그래서 그냥 뭐 거의 보합, 음, 영 점 일이 퍼센트 빠지는 정도에서 오늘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결국은 이제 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그냥 뭐 이렇게 예, 신경이 별로 안 쓰여지는 그런 영역에 있는 시장같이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개인은 요새 계속해서 코스닥을 사고 있거든요. 음. 기술적으로는 코스피는 예, 여러분 아시듯이 요새 며칠, 삼 일째인가요? 예, 사 일째인가요? 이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거기에 힘입어서 오일 이동평균선 위에 에, 서서, 어, 제대로 이제 상승을 계속해 나가는 모습이다. 완만하긴 하지만 코스닥도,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박스권 윗단에서 횡보하는 모습인데, 이건 이제 횡보할 수밖에 없는 게 뭐 새로운 상당히 큰 모멘텀이 없는 한, 에, 지난번, 음, 그 고, 고점하고 마주서기를 하는, 에, 상황이라 조금 이제 그런 형태가, 에, 이어져야 된다 이렇게, 에, 보여집니다. 아, 오늘 이제 시장에서 특이한 점은 여러분 잘 아시지만 미국 시장의 영향을 제대로 받아서, 어, 기술주들이 미국 시장에서 상당히 강하게 움직였으니까 우리 시장도 뭐 카카오, 네이버 이렇게 해서 플랫폼 기업 중심으로 해서, 어, 시장을 이끌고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카카오는 오늘 사만 이천 원이나 올랐어요. 퍼센테이지는 팔 점 삼칠 퍼센트가 오르는 진짜 기염을 토했습니다. 특히 이제 네이버보다 카카오가 많이 이렇게 움직였던 거는, 에, 간밤에 뉴욕 시장의 영향도 좀 있지만, 예, 카카오가 액면 오백 원 상태로 이번 주까지만 거래가, 아, 되잖아요. 어, 그 다음 주 삼 일인가 쉬고, 어, 그 다음부터 이제 백 원짜리로, 어, 오분의 일로 나눠서, 어, 거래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마지막 거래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좀 굉장히 강하게, 어, 오늘 좀 블로우업이 됐다 이렇게 보여지고, 역시 그렇게 이제 밀어 올리는 그 주축 세력은, 음, 외국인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이 카카오를 오늘 많이 샀네요. 그 다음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보합을 보였지만 반도체 관련, 그 삼성전자 육백 원 또 올랐고, 그래서 거기에 반도체 관련된 거 이것들도, 어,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은 지속적으로, 어, 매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석유화학은 좀 유가가, 유가가 다시, 어, 오십팔 점 칠오 달러. 어, 그래서 그 배럴당 육십 불 이하로 떨어졌어요. 예, 어, 서부 텍사스 중질유 기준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석유화학 관련주들은 유가 때문에 조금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가끔씩 깜짝깜짝 놀라는 거죠. 디지털 자산 관련주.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어, 우리나라 매매가 기준으로 칠천팔백칠십팔만 원, 이게 신고가를 또 비트코인이 넘었어요. 대단하죠? 예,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자꾸 이제 그 기관 투자가들이 이 예, 디지털 자산, 옛날에 이제 뭐 암호화폐 이렇게 불렀지만 이쪽에 음, 투자가 증가할 것을 예상하고, 어, 이쪽이 좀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디지털 자산의 합산 시총이 이조 이천억 달러래요. 그러니까 이천이백팔십조. 예. 그러니까 여러분 참 재밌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처음에 이 디지털 자산을 얘기할 때 이게 무슨 사기다 뭐 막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디지털 자산은 이런 거죠. 지금, 어, 정부가, 국가 권력이 지금부터 이 돈을 쓰라. 아, 달러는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어, 우리나라 돈도 대한민국 정부가 자, 이거 오만 원을 발행하면서, 어, 한국은행이 오만 원을 발행, 이거 오만 원의 value가 있다. 어, 그 종이값 따지면 그게 안 될 거예요. 그러, 그러니까 그런 개념인데 이제 이런 뭐 인터넷망이나 이런 정보 공유가 되면서 세계인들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이 암호화폐 출현이. 아니 그러면 그, 그거를 인정하는 주체, 그 권력을 가진 이 화폐를 화폐로 인정한다는 권력을 가진 게 왜 꼭 국가여만 하느냐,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예, 등장하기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끼리 왜 우리가 미국에 송금하는데 은행은 수수료를 뭐 한다고 받지? 뭐 이런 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세계인이 공유할 수 있고, 음, 또 위폐 만들기도 힘들잖아요. 아, 물론 뭐 전혀 못 만드는 건 아니지만, 어, 이, 이거를 뭐 쉽게 얘기하면 백만 분의 일만 틀려도 그게 인정이 안 되니까 그렇게 된 디지털 화폐로 쓰면은, 어, 좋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데서 출발을 한 거예요. 근데 뭐 거꾸로 얘기를 거슬러 올라가면 원시인들이 이 조개 껍데기를 화폐로 썼으니까 또, 어, 그, 뭐 이게 뭐 전혀, 어, 뭐 이게 사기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 뭐 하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상당히 많은, 어, 기업 또 기관 투자가들이 이 디지털 자산에, 에, 투자를 하게 되죠. 그리고, 어, 정부에서도, 어, 정부에서도 이 디지털 화폐를 각국 정부가, 어, 심각하게 지금 검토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보면 참 이게 격세지감이 드는 거예요. 어, 몇 년 전에 이거 뭐, 어, 천만 원도 안 할 때 이거 우리 막 그 토론하고 방송에서 그럴 때 막 사기다 그리고 막, 막 그랬잖아요. 그런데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관련주들도 상당히 움직이고 이런 움직임은 앞으로 상당 기간 좀 지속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와 관련해서 백신 여권, 거기 여행, 또 뭐 항공 관련 이런 것들도 이제 움직였습니다. 자, 이제 시장 얘기로 돌아오면 우리 시장이 미국 시장하고 같은 듯하지만 또 달라요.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이거를 잘 파악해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미국은 실제로, 어, 고용이 개선되는 게 수치화해서 나오고 있어요. 어, 그 특히 이제 그 서비스업이 살아나는, 음, 서비스업 이, 이런 거는, 어, 그냥 수치로 만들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막 그 하는 거, 어, 일자리 이런 거 하는 것처럼 뭐 공공근로 하면서 일자리 올리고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서비스업에서 실제로 살아나는 모습이 예, 보여지고 있고, 또 우리는 수출 주도형 국가지만 미국은 조금 달라요. 어떻게 보면 소비 주도형 국가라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차이가 있다. 두 번째, 미국의 기술 성장주가 아니 금리가 오르고, 어, 그리고, 어, 지난번에, 에, 바이든 대통령이 그, 어, 새로운 부양책 발표하면서 법인세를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로 늘리겠다까지 얘기를 했는데, 아니 근데 이게 왜 오-, 오르냐, 이게 좀 의아, 의아하죠. 그런데 이제 여기에는 이런 게 있어요. 어저께 자넷 옐런 장관이 한 발언 중에서 이런 발언이 있었어요. 글로벌 최소 법인세라는 거를 주창을 했어요. 이게 좀 듣다 처음 듣는 소리인데 되게 웃깁니다. 예, 글로벌 최소 법인세. 그 얘기는 뭐냐? 이제 tax haven 지역 있잖아요. 금리가, 아, 저, 법인세가 없거나 아니면 법인세를 현저히 낮게 받는 대로 자꾸 기업이 이동하잖아요. 어, 기업이 자꾸 글로 나간단 말입니다. 그쪽이 세금이 이 싸니까. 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어느 지, 세계의 어느 국가, 어느 지역이든 간에 글로벌 그 최소한의 법인세는 다, 어, 공통적으로 우리가 부과해야 된다 하는 거를 이제 주장하고 나온 거예요. 그래갖고 첫 번째 대상으로 이제 지이십에서 어, 논의하겠다 이런, 이런 거죠. 근데 이제 뭐 국, 각 국가가 법인세는 자기네가 알아서 받는 거지. 어, 미국이 뭐 그래야 될 건가. 그런데 하여튼 이건 새로운 기법이에요. 근데 어쨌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십일 퍼센트의 법인세를 이십팔 퍼센트 법인세를 옮겨놓고, 어, 이거 뭐 병 주고 약 주고죠. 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세금 올라도, 어, 니네 딴 데 가지 마. 어, 가봤자 별 소용 없어. 왜냐하면 이전 비용 또 이게 기업이라는 게 아무데나 세금만 싸다고 갈 수 있는 게 아니, 아니잖아요. 이제 기업을 잘 운영할 수 있는 인프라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미국에 웬만하면 있어. 왜냐하면 글로벌 최, 글로벌 최소 법인세를 우리가 만들 거거든. 그러니까 어디 가도 세금 내야 돼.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기술 성장주의 좋은 쪽으로 자꾸 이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래서 우리가 종래에 알던 거랑은 전혀 다른 모습을 이제 미국 시장에서 이렇게 툭툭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뭐 기조적이라고 보긴 좀 어렵고요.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또 영국의 보리스 존슨 총리가, 영국은 육천육백만 명입니다, 인구가. 근데 이 백신 접종한 사람이 삼천백만 명이에요. 그 중에 이 차 접종까지 다 끝난 사람은 오백만 명이 넘는다 그래요. 그래서 계속 이제 스피드를 내서 접종을 해서 오월부터는 이제 여행을 자유화할 계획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우리는 확진자 수가 새로 늘어나는 게 하루 오백 명만 넘어도 난리가 나는데 영국은 상당히 많습니다. 많아도 이제 여기는 그 해결 방법을 조금 다르게 잡은 거예요. 그래서 백신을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어, 접종을 해서, 그러니까 뭐 지금 삼천백만 명이니까 이거 빨리빨리 서둘러서 오월 중에는 해외여행 갈 수 있게 하겠다 뭐 이런 거죠. <laughs> 그래서 부럽기도 하고 뭐 하여튼 방법은 뭐 다르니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게 우리는 그래도 어, 지디피 성장이나 이런 데 크게 영향을 안 받아요. 지난번 이제 관세청에서 삼월 그 발표한 거 여러분 보셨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수출도 국가니까 뭐 반도체, 자동차, 뭐 자동차 부품 뭐 이런 것들이, 그리고 특히 이제 석유화학 계열 뭐 이런 것들이 워낙 많이 수출이 잘 되고 있으니까, 음, 잘 되고 있다는 건 거꾸로 얘기해서 우리 거를 사가는 쪽이 소비가 이제 올라, 올라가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크게 영향을 안, 안 받지만 우리나라는 또 구조적으로, 어, 결이 조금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수출 주도고, 반면에 우리는 이제 내수 쪽의 유통이나 이런 건 거의 죽었어요. 그래서 거의 죽은 가운데서도 내수 유통을 안 할 수가 없으니까 그건 누가 장악했느냐? 플랫폼하고 거대 기업. 그러니까 백화점 기업, 뭐 여러분 어디 하면 다 아시잖아요. 유통이. 그런 큰 데가 다 장악하고 지-, 진짜 그냥 동네 상권은 다 죽어버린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구조와의 차이점이잖아요. 어, 그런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늘 말씀 그동안 드려왔던 게 뭐냐면, 그래서 우리는 뭐가 중요, 뭐가 중요하냐 하면, 이게 무슨 언택이냐 컨택이냐, 뭐 이번에 언택주가 뜨고 뭐 미국이 이래서 어, 언택이 뜨고 미국이 이래서 컨택이 뜨고 이, 이런 게 아니에요. 언택 컨택 이렇게 구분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설득력이 이제 떨어져요. 이게 뭐냐면 우리는 수출 주도 국가이기 때문에 상대국의 수-, 에, 소비가 진작되고 그쪽이 좋아지면 우리가 수출이 잘 돼요. 또 수출에 기본적으로 우리가 깔고 들어가는 산업재나 이런 것들이 우리는 에, 호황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것도, 어, 산업군에서 우리는 좋은 종목으로 볼 수 있고, 이번에 이제 실적 시즌이 본격적으로 도래하기 시작하니까 플랫폼 기업이나 이런 것들 실적 좋잖아요. 음, 좋아요. 나쁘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또 그만큼 버는 데도 없어요. 또 앞으로도 쟤네가 많이 벌 것 같아요. 어, 뭐 가만 보니까 뭐 유통도 장악해, 에, 들어가고, 커머스도, 어, 장악해 들어가려고 그러고, 뭐 모빌리티도, 어, 가려고 그러고, 금융도 막, 어, 나서고, 뭐 이러, 이렇게 보니까 이게 굉장히 외연이 확산되는 게 보이잖아요. 그런, 그런 거죠. 어, 그러니까 그게 제가 늘 말씀드렸던 돈을 잘 벌었냐, 어, 계속 벌 수 있냐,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런데 관련된 것만, 어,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무슨, 무슨 언택 컨택, 무슨, 어, 기술 성장, 아, 그 다음에 뭐 가치주, 뭐 이런 평가를 하면 안 된다. 어, 그 말씀을 이제 오늘 또 드리는 거예요. 시장이 그거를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썸네일 제목처럼 오늘 같은 움직임을 보일 때 우리는 뭘 하면 되느냐. 예. 짝퉁은 버리고. 어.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이상한, 예, 짝퉁 변두리 주식 사갖고 한 번 돈을 벌면, 예, 그분은 이제 그 좀 좋은 주식 못해요. 그러니까 우량주 잘 못해요. 어, 그냥 그 맛에 빠지게 되죠. 어, 짜릿하니까. 왜냐면 굉장히 빨리 올리죠. 물론 이제 빠질 때 급히 빠지지만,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런 거죠. 일반적으로, 어, 경험이 길지 않고 또 정, 정식, 예, 정상적인 투자를 하는 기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 정상적인 투자를 오래 하시다 보면 경험이 늘고, 그러면 뭐 그런 이제 어떤 특별, 에, 에, 재료를 가진 그런 이제 개별주도 손댈 수는 있죠. 어, 그렇지만 처음부터 그런 위주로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오히려 오늘 같은 날에 내가, 아, 필요 없는 그 주식이라고 생각했던 거는 팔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명품은 담고, 어, 그, 그 작업을 하기 좋은 날이 오늘 같은 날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 좋은 주식은 떨어질 때 사시라. 떨어지는 날 사시, 사셔라. 어. 근데 이제 그럼, 그럼 무슨 계획을 가지고 우리가 이런 작업을 하냐. 그거는 모든 사람의 각자의 포트폴리오에 따라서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뭐 이 종목을 명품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다른 종목을 명품, 막말로 얘기해서 오늘 둘 다 오른 플랫폼 기업이 있다고 예를 들어보죠. 이건 예입니다. 근데 어떤 분은 난 카카오야. 어, 어, 인터넷, 아, 뭐 플랫폼 기업에서 난 카카오를, 또 어떤 분은 난 네이버야. 뭐 이게 다를 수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 뭘 해야 된다 그런 게 아니라 그거는 자기의 포트폴리오에 대한 의견이에요. 어, 그거를 가지고 그 잣대로, 어, 그렇게 해야 되는데, 분명히 해야 되는 건 뭐냐. 명품이라는 건 뭐예요? 언제든지 우리한테, 어, 기다리면 수익을 안겨줄 수 있고, 어, 돈을 잘 벌고 실적이 좋고, 어, 미래도 괜찮고 이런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거로, 어, 재구성하는 걸로 좋은 기회가 이런 기회고, 이런 기회는 조금 더 진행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조금 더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완벽하게 좀 해보시라. 근데 요새 이제 시장이 굉장히 답답하다 이렇게 느끼시고 댓글도 그렇게 다시는 분들 많은데, 이 정확히 보면 이런 거예요. 올 들어서, 어, 올 들어서 제가 작년 연말에 그런 얘기 한번 드린 적 있잖아요. 왜 연말 되면 한번, 에, 계좌를 정리를 해서 이익 난 건 빼서, 어, 따로 빼고, 어, 다시 시작하고, 어, 뭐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어, 저도 주로 이제 그렇게 하는 편인데, 어, 그 금년 들어서 지금까지 삼 개월 동안 되게 애먹인 것 같지만, 예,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올랐어요, 지수상으로. 그러니까 금년 초 대비해서 지금 내 계좌 수익률이 십 퍼센트가 안 된다 이러면 뭐가 좀 잘못 짜여진 거예요. 어, 잘못 짜여진 겁니다. 어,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돌이켜 보세요. 지금 내가 뭐가 이렇게, 그게 뭐냐면 우리가 명품 주식을 고르는 방법이기도 해요. 어, 그래서 그거를 한번 거꾸로 한번 이렇게 보세요. 어, 내가 뭘 해서 이렇게 안 됐지? 이거를 한번, 에, 점검해 보세요. 왜 그러냐 하면, 에, 작년같이 그렇게 기가 막히게 오르는 일은 제가 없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래도 어쩌니 저쩌니 해도, 어, 삼 개월 동안 한 십 퍼센트 올랐어요, 시장이. 이게 참, 예, 주시장이 희한한 겁니다. 그런데 앞으로 시장도 그럴 가능성이 되게 있어요. 만약에 앞으로 시장도, 어, 일, 이, 삼월 갔다고 가정을 하면 일 년에 사십 퍼센트 오르는 거잖아요. 그 적은 거 아니죠. 어. 근데 이제 왜 그, 그러면 우리가 그걸 못 따라가느냐? 놓치니까. 그 메인스트림에 타지를 못하니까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가끔 그 댓글에 저한테 뭐 어떤 종목 어떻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에, 물어보시는 분인데 저도 잘 모르는 종목도 많아요. 그래서 아니 이 종목은 왜 사셨을까 하는 게 저도 되게 의아한 분들도 어, 있거든요. 어, 그래서 뭐 잘 모르는 건 답변을 좀 못 해드려요. 어, 그런데 또 웬만하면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 지금이 예, 명품이어야 한다. 어, 그거를 이제 제가 예, 말씀을 드리려고 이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그러면서도, 어, 현금, 음, 비중은 예, 이제 박스권이 확실하게 이탈돼서 나간다, 상승으로, 이런 게 보일 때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제부터 현금 포션을 좀 줄여가자. 예. 근데 아직은 그렇다고 좀 보지 않아요. 그래서 현금 포션은 그냥 유지하는 게, 예, 좋을 것 같아요. 아직 뭐 제 개인적으로는 확신이 없습니다. 그 이게 이제 박스권을 하고 위로 상향으로 이제 출발한다 이런 확신이 없어요. 그 출발한다 그러면 뭐 더 사야죠. 근데 예, 그렇지 않다고 보여져요. 그 잘못하면 뭐 크게, 어, 박스권에서 이탈도 못하면서 또 공매도 개시랑 싸워야 될 수도 있어요, 시장이. 그래서 아직은 확신할 수 없다. 그래서 일부 현금은 그냥 유지하는 게 좋겠다. 어, 이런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어떤 분 뭐, 아, 그러지 말고, 어? 명품 주식이 뭔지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랬는데, 제가 썸네일에도 쓰고 몇 개월 동안 계속해서 쓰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어. 그러니까 그게 정답이라는 게 아니라 뭐 명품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꼭 그게 아니라도 그건 대표성을 가지고 쓴 거니까 그런 데서 이제 골라보시면 어떨까. 어. 그런 생각이 들-, 들어요. 그래서 이제는 버릴 것과 담을 것, 이거를 명확히 해야 돼요. 어, 빨리빨리 이제 그걸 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흔히 얘기하는 그 계좌가 다이소에서 좀, 어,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 기간이 그렇게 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정리해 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 책 많이, 예, 물어오시는데 책은 예, 이, 삼 주, 그러니까 이번 달에, 예, 나올 겁니다. 뭐, 어, 예, 예약 판매를 좀 할까, 어, 출판사랑 얘기도 하고 있고요. 뭐, 어, 그렇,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줄이고, 내일도 또, 어, 어, 시장 보고, 내일, 어, 어, 선거하는, 뭐 서울, 부산 선거하지만 휴일 아닙니다. 그러니까 <laughs> 내일 시장 본 다음에 시장 정리해서, 어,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